11월 18일 정오에 이제 3주년에 대한 이 추가적인 업데이트 내용이 나왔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다양하고 준비를 많이 했네요. 생각지도 못한 뭐 마일리지 아크스톤 이벤트라든지 아니면은 이제 추가적인 인나드릴 영지, 인나드릴 신규 지역, 그리고 자동 사냥 시스템 개선, 이런 거는 생각지도 못했던 건데 뭐 뜻밖의 선물을 받은 그런 느낌이라 가지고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제가 했던 TJ 쿠폰 예상은 좀 많이 비껴갔네요. 마스터 뽑기권이 2장 다 들어있네요. 근데 변경권이 없어가지고 조금 아쉽긴 합니다. 뭐 종류가 7장이니까 들어갈 게 있으면 뺄 것도 있어야겠죠. 자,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별반 다른 게 없고, 이거는 아직 안 받으신 분은 없으시겠죠? 이거 선발대 참여하셔가지고 이거 지금 현재 받을 수 있거든요. 이거 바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세드릭이 편지도 받고, 신서버 파푸리온부터 봅시다. 파푸리온 같은 경우에는 그냥 기존의 안타라스에 있는 내용 그대로예요. 그냥 초반에는 뭐뭐 안 풀겠다, 뭐뭐 안 풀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하고, 중요한 것은 신서버에서도 TJ 쿠폰 7종이 갑니다. 근데 본서버랑은 좀 틀리게 이제 뭐 다른 점이 있다면은 이제 매직 캐논까지 함께 진행된 건데, 공지 한번 보시면은 매직 캐논을 포함한 모든 직업 계열이 오픈되고 기존 서버와 동일한 스킬 및 밸런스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클래스 마스터 아가시온 같은 경우는 일반에서 전설까지밖에 안 나와요. 신화 등급이 안 나오고, 정령각인 같은 경우에도 정령탄 이외에도 무슨 뭐 은총, 뭐 결투 뭐 이런 게 전혀 안 나오고 오로지 정령탄만. 그리고 액세서리 같은 경우에는 귀걸이만 포함되고 나머지 뭐 인장이라든지 브로치라든지 팔찌는 순차적으로 오픈된답니다. 지폰 공격, 지폰 같은 경우에는 공격, 방어 두 종류만 열리고 나머지 또 뭐 있습니까? 그 뭐 상태 이상이라든지 적중이라든지 뭐 그런 거는 나중에 오픈된답니다. 숙련도만 오픈되고 숙련도는 오픈되지만 연금술과 각성, 시그마들은 오픈되지 않습니다. 크로마탑은 1층부터 7층. 여기 이 크로마탑 1층부터 7층은 지금 현재 본 서버에 있는 크로마탑 저기 통제구역이 설정되어 있지 않은 거겠죠. 레벨대가 레벨대다 보니까 격전의 섬도 지금 60레벨이 없는 상태고, 파기된 상태도 마찬가지로 40레벨, 50레벨. 안타라스 동굴이 4, 5, 6층이 없는 상태입니다. 뭐 이거는 원래 나오는 순서라고 하면은 베오라의 유적이 첫 번째로 나오고, 그 다음에 오만의 탑이 나오고, 오만의 탑이 안 나왔죠?
색다른 전투 경험을 느낄 수 있도록 균열 던전, 올림피아드 던전, 공성전 등의 일부 컨텐츠는 기존 월드와 다른 순서로 업데이트됩니다. 그러니까 베오라의 궁전이 첫 번째가 아닐 수도 있다. 뭐 균열이 먼저 나올 수도 있고. 근데 공성전은 먼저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 하지만 이제 무접속 플레이라든지 아니면 개인 거래, 또 뭐 있습니까? 다중 강화, 상급 체력제, 노랭이 주옥 물량 내려놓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는 다 적용이 된답니다. 그런 편의성들은. 기존의 안타라스 서버와 마찬가지로 파프리온 서버도 이렇게 성장의 결의, 예, 경험치 및 아디나 획득량 20% 증가, 은총의 결의 버프, 그리고 1레벨부터 40레벨까지 레벨업을 할 때마다 업적 이외에 추가적인 보상을 준다고 합니다. TJ 쿠폰도 7종이 나오는데 이거 본 서버랑 조금 틀려요. 신서버에서 나오는 TJ 쿠폰은 마스터 쿠폰 아가시온과 마스터 쿠폰 클래스. 똑같나? 똑같네? 매직 캐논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걸 티저 페이지를 내가 봤는데 그냥 뭐 없어. 스킬 같은 것도 없고 무기 들고 서 있는 할배 한 명 서 있어요. 자, 스킬 보시면은 수면의 기운을 캐논에 담아 대상에게 데미지를 입히며 일정 확률로 대상을 잠재웁니다. 이거 블랙 릴리가 광역 슬립 쓰잖아요. 근데 광역 슬립 초반에 릴리 잡을 때 슬립 걸리면 이제 누가 옆에서 때려주거나 아니면 몹을 한 마리 이렇게 달고 나가지고 슬립을 자동적으로 깨우게 하는 그런 식으로 try를 했는 것처럼 이 슬립이 누가 한 명 툭 쳐버리면 바로 깨어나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아마 매지 시간은 길 것 같습니다. 스턴보다는. 배리어 샷, 대상의 원거리 마법 회피 및 원거리 마법 면역 능력을 향상시킵니다. 최대 3stack. 이게 참 그런 게 이게 점차 그 PVP 상황에서 석궁과 궁수의 입지를 줄여내는 것 같아요. 이게 가뜩이나 rapier라는 그 직업 자체의 천적이 등장하는 것과 동시에 이거 다른 사람한테 줄 수 있거든요. 이 버프란 말이야. 이거 버프. 각각 뭐 마법 면역이니 뭐 원거리 면역이니 마법 회피 뭐 이런 거 하게 되면은 이제 궁수 같은 경우에는 궁수랑 그 석궁 같은 경우에는 점차 이제 입지가 좀 더 줄어들겠죠. 메타바이퍼, 이거는 뭐 <laughs> 전방에 향해 강력한 에너지를 발사하는 메타바이퍼를 소환합니다. 말로만 들으면은 겁나 대단한 스킬 같아요. 이게 무슨 스킬인지, 명코 스킬인지 아니면은 뭐 여덟 번째 전설 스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예를 들어 뭐 구슬이 소환되어 있는 것처럼 저 머리 위에 저게 소환되어 있으면 알아서 공격하는 그런 건가? 포토캐논 같은 건가? 크로스운드, 하늘의 힘을 빌려 마법과 융합시켜 대상 주변에 강력한 교차 영역을 선포합니다. 뭐 스킬 설명, 스킬 영상을 봐봐야 될 것 같아요. 뭐 광역 스킬 사냥에는 도움이 굉장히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건 분명히 Cross Wound는 내가 봤을 땐 8번째 스킬인 것 같거든. 그 Sweep Shot이라든지 아니면은 Gigantic Hunter 그 등급의 스킬 같은데 사냥에 도움이 굉장히 될 것 같아요. 만약에 이게 사냥에 도움이 굉장히 되는 스킬이라면 이제 그 신규 스킬 상자 있잖아요. 그게 가격이 조금 더 올라가지 않을까. 이미 배우신 분들은 이제 클체로 넘기시면 되겠지만, 크로노 서클, 강력한 포탄으로 대상에게 데미지를 입히며 일정 확률로 범위 내 대상의 스킬 쿨 타임을 조정합니다. 이 강력한 데미지가 얼마인지는 모르겠지만 뭐 두 번째 있는 일정 확률로 범위 내 대상의 스킬 쿨 타임을 조정, 이거 페더 샤워거든요. 레이피어에. 그거 굉장히 좋은데 페더 샤워 같은 경우에는 뭐 스킬 쿨 타임도 늘리는 것도 있지만 뭐 이동 속도도 좀 그 50%나 감소시키기 때문에 만약에 디버프가 이거 하나다 그런 거면 이거는 2전스는 절대 아니고 1전스인데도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다는 장점이 있다면은 뭐 가능하겠지만 이것만 가지고는 약간 1전스란다. 첫 번째 신화 스킬의 임팩트는 좀 쿨 타임을 조정합니다가 저게 페더 샤워 같이 쿨 타임을 좀 원래는 뭐 15초 쿨인데 이렇게 뭐 20초 이렇게 만든다 그런 게 아니라 아예 쿨 타임이 안 움직이게 그 단검에 암흑화 있거든요. 암흑화면은 쿨 타임이 멈춰버립니다. 뭐 그런 정도면은 굉장히 사기 스킬이죠. 자, 매직 캐논은 좀 더 이제 스킬에 대한 그 세부 동영상이 나와야지만 알 수 있을 것 같고, 이 동영상은 아마 라이브 방송을 한답니다. 거기서 공개가 되겠죠. 자, 세 번째 초월 신화인 오르피아입니다. 오르피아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지금 좀 녹색으로 뭐 보였는데 여기서 보니까 녹색이 아니라 거의 이거는 파란색, 흰색에 가까운 그런 색깔이라 가지고. 자, 미스틱 보이스, 심연의 안개를 존재를 감추며 경계 대상 접근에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스킬입니다. Foresight, 대상의 기운을 기민하게 감지하여 타깃 해제 효과에 저항하며 대상 부활을 방해합니다. 역시 기존에 있었던 스킬입니다. Unsinkable, Authority를 강화하여 더 넓은 대상의 데미지에게 큰 데미지를 줍니다. 이건 없었습니다. 이 원래 같은 경우에는 그 엘카디아가 Authority를 강화하여 더 많은 대상 수의 광역을 마친다. 그러니까 그 광역 대상 수는 정확히 실험해보진 않았지만 3인일 거예요. 왜냐? 기존의 라울과 에르휘나의 광역이 2인밖에 안 맞기 때문에 엘카디아는 광역 3인을 맞는데 이거는 그대로 광역 2인을 맞는 대신 넓은 대상에게라는 그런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Authority의 범위가 좀 커지는 거겠죠. 근데 이거는 좀 그런 게 이 Authority 범위 2인이면은 지금도 충분해. 바로 옆에 몹이 있으면 웬만해서는 다 2명 맞습니다. 근데 광역이 그대로 2명 2인 맞는 거를 유지되면서 광역 범위가 커진다는 거는 조금 그 솔직히 엘카디아보다는 줄여진 것 같은데, 중요한 거는 저 다음 거 포스 오브 이마나, Dignity를 강화하여 적의 집중 공격을 잘 견뎌낼 수 있으며, 이거라는 거는 데미지 내성 무시가 좀 이게 더 큰 수치가 올라가는 것 같고, 스턴 계열에 적중되었을 때 일정 확률로 피해를 흡수하는 보호막을 획득합니다. 이게 보호막의 양이 얼마고 그리고 보호막이 발동되는 확률이 얼마인지를 체크해 봐야 되겠지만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이게 무기에 바를 수 있는 아인하사드의 가호? 뭐였지? 보호? 그런 거랑 더불어 가지고 이제 보호막 자체가 두 개가 생기는 거라서, 이거는 뭐 불칸과 엘카디아가 원거리 면역 무시 1%, 원거리 절대 명중률 뭐 이런 기본 버프를 갖고 나올 거라고 예상합니다. 활 들고 있죠. 이건 생각지도 못했습니다. 이 부분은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걸 보고서 와, 인나들 신규 지역이 나옵니다. 호수의 나라에서 서서히 퍼지는 어두운 기운, 신탁의 해안, 에바이 성소를 찾는 순례자들과 모험가들의 쉼터였던 곳, 현재는 파프리온을 섬기는 크로핀들이 점거하고 있다. 이거의 난이도가 굉장히, 이게 무조건 전부 다 이게 광기의 늪? 아니 그 어디냐, 거기 이상의 던전인지 아닐 거예요. 그 중간 이 그 어딘가, 예를 들어 여신의 해변이랑 그리고 밀렵군, 거기 중간에서 난이도 하나 신탁의 해안이 그렇지 않을까. 침식의 숲과 물빛 비늘의 언덕은 아마 기존 난이도보다 더 높은 난이도. 이렇게 되면은 경험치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뭐 가뜩이나 뭐 아리나 던전이랑 그 균열이니 뭐 마스터 던전이니 할 게 많은데 여기서 더 높은 지역이라고 하면 경험치가 더 높을 거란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굳이 뭐 월드를 나가지 않지 않을까. 뭐 그 내가 걱정할 일은 아니고. 천공의 섬 군도, 이거는 예전에 제가 말했던 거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는 연합 활성도라는 게 거의 이미 2주 전에 업데이트가 됐거든요. 연합 활성도는 지금까지는 활용되지 않은 그런 건데, 이제 이 천공의 섬 군도가 저 랜덤으로 매칭되는 저 기준이 연합 활성도를 기준으로 어떻게 어떻게 뭐 맞춰지겠죠. 내부적인 그런 공식에 따라 가지고. 각각 마스터 서버로 운영되는 4개의 군도, 그러니까 마시아, 테르시, 칼리에, 폴리네에 들어가는 이제 각각의 연합이 다 틀릴 거야. 그러니까 뭐 이번 주는 너는 네 연합은 테르시로 들어가라, 네 연합은 칼리에로 들어가라, 네 연합은 폴리네로 들어가라. 이걸 나누는 점수가 아까 말했던 연합 활성도고, 각 4개의 그 뭐 대표적인 그 세력 거기서 한 팀씩 뽑아내가지고 이렇게 한 팀 그 라운드 매칭을 이루어진다든지 이런 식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것도 쟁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래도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더 넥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넥스트 같은 경우에는 나올 게 이제 안트라스의 둥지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뭐 직접 그 레이드에 참여해보진 않았지만 안트라스 둥지는 망했는데 파프리온의 둥지라고 또 <laughs> try해서 잡으면은 무조건 신화 장비가 떨군다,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꼬드김을 하지 않는 이상에는 이거는 좀 한번 경험해보고 아 이건 못 잡는다 라는 판단이 있으면 이것도 버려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좀 잘 조절을 해야겠죠. 호수의 나라 인나들 신규 지역 또 추가? 이것도 좀 신기했어요. 야, 이게 인나들이라는 게 이거 본토거든요. 본토라고 하는 게 이게 하나 그 본토 내에 이런 영지를 넓히면은 150개의 서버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부피가 커진다는 거예요. 이 그 몸집이. 그래가지고 뭐 얼마나 추가될지 모르겠는데 이것도 NC가 말하는 The Next는 기간이 없습니다. 뭐 빠르면은 한 3개월 이내에도 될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반년 이상이 걸릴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래도 이거는 어쨌든 신규 영지가 추가된다는 거니까 환영할 만한 일이죠. 사냥터가 늘어나는 거니까. 서서히 드러나는 오만의 탑 최상층부. 이거는 아리나로 나와 있는 오만의 탑 저기 정상 같은 게 아니라 이제 월드죠, 월드. 월드 10층이 나온다는 거겠죠. 월드 10층. 오만의 탑 10층. 이제 오만의 탑 10층이 나오면 이제 8층 그런 봉인 부적도 이제 프로모션 제작으로 그 봉인된 8층 부적도 이제 뽑히는 그런 순간이 오는 게 이게 만약 10층이 나온 이후가 되겠죠. NC가 할 수 있었는데도 꾸역꾸역 안 하고 뭐 분쟁을 일으키려고 하는 그거 우리가 오만의 탑을 갈 수 있는 스펙이 충분함에도 가지 못하는 그 결정적인 이유, 옆에 사람이 아팠었죠. 근데 드디어 그게 업데이트가 된답니다. 자동 사냥 시 타 캐릭터에 대해 광역 공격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개선됩니다. 근데 이건 의외네요. 이게 NC 계열 게임 중에 블레이드 앤 소울 2라는 경우를 보면은 광역 공격을 맞게 할 수도 있고 안 맞게 할 수도 있고, 막 정령탄을 키고 끄는 것처럼 이게 광역 데미지 on off를 할 수 있었거든요. 뭐 그렇게라도 할 줄 알았는데 아예 광역 피해를 입지 않도록 개선된다고 하네요. 이제는 뭐 겹사에 대한 트러블이 굳이 원래 이렇게 해야 돼. 원래 진짜 이 광역 안 맞으니까 겹사를 한다? 그럼 알아서 유저가 칼질합니다. 안 입고 와가지고 네가 뭔데 내가 여기 왔는데 그 뭐 하냐. 이 분쟁은 그렇게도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환영할 만한 업데이트입니다. <laughs> 네이밍이 바뀌었네요. 원래는 라이브톡 시즌 1, 2, 3, 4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라이브톡이라는 네이밍을 안 달고 업데이트 라운지. 그 라이브톡이라고 하는 게 그 취지가 원래는 뭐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의 소통을 하기 위해 가지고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런 거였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름을 바꿨네요. 업데이트 라운지라고. 그러니까 매 업데이트가 있을 때만 방송을 하겠다는 그런 뉘앙스로 이름을 지은 건가? 어쨌든 환영합니다. 안 할 줄 알았거든요. 11월 25일 금요일 8시 coming soon 해가지고 이때 뭐 뿌리겠죠. 그때 금요일날 8시에 제가 방송하니까 같이 보시죠. 그때 되면.
TJ 쿠폰 같은 경우에는 제 예상이 아주 아주 빗나갔습니다. 저는 마스터 쿠폰을 안 줄 줄 알았거든요. 근데 마스터 쿠폰이 이제 클래스랑 아가시온 둘 다 줍니다. 그래서 이 장비 복구권도 나는 하나의 뭉뚱그려 줘가지고 내가 예상한 거는 클래스 변경권과 아가시오 변경권이 포함되고, 그리고 뭐 마스터 초월권, 그리고 그 액세서리 복구권을 하나 줄 줄 알았는데 액세서리 복구권과 마스터 초월권과 그런 게 빠지고 이제 마스터 쿠폰이 들어가가지고 뭐 이게 필요한 저같이 신화 클래스가 필요한 사람한테는 굉장히 환영할 만한 일이긴 한데, 이제 <laughs> 변경권이 없다 보니까 이번에 그 클래스 체인지를 할 때 만다이아를 추가로 내야죠. 저는 신화가 없기 때문에 만다이아를 추가로 뱉어내야 됩니다. 어쨌든 이 TJ 쿠폰 기간이 가장 중요하겠죠. 기간이. 최근에 지르신 11월 달에 지르신 분도 꽤 많이 계셨던 걸로 알고 있는데, 쿠폰 이력은 게임이 오픈된 2019년 11월 27일 이후부터 2022년 이번 달이 아니라 지난달 10월 19일, 예, 10월 세 번, 이거 3주째 정기점검 바로 이전까지의 기간이네요. 아, 이거 파푸리온 서버 어딨냐? 파푸리온 서버의 쿠폰 이력은 2022년 11월 30일, 그러니까 서버 오픈일이죠. 오픈일부터 채 한 달이 안 됩니다. <laughs> 채 한 달이 안 돼가지고 이거는 극한의 뽑기를 뽑아 먹겠다라는 거야. 내가 만약 이거 TJ 그 신서버 같은 경우에는 전설 등급까지밖에 안 되잖아. 신화 등급이 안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자기가 영웅 4마리를 뽑아서 전설 도전을 하고 하면은 결국에는 마지막에는 저기 전설 그 이력이 생기는 거긴 한데, 이제 또 마스터가 있다 보니까 마스터는 실패하면 할수록 더 확률이 올라가잖아. 그러니까 <laughs> 야, 한 번으로는 안 되는데 뭐 두 번만 해볼까 세 번만 해볼까 하다 보면 깊어지는 거거든. 그래서 채 한 달도 안 되는 시점에 극한으로 클래스 뽑기랑 클래스랑 아가시온 뽑기를 이제 깡뽑을 뽑아내겠다라는 그런 결연한 의지로 보이죠. TJ 쿠폰을 통해 복구한 장비 및 TJ 쿠폰 강화 제시도에 성공한 장비는 복구할 수 없습니다. 예, 그러니까 그 강화 제시도에 성공한 장비가 내 인벤에 있을 때는 복구할 수 없어요. 근데 또 그걸 질러서 날렸다. 그러면은 또 나옵니다. 이 TJ 쿠폰에 대한 더 궁금해하신 내용은 저희 뭐 이 영상에 대한 댓글로 알려주시면은 제가 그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일리지 아크스톤 세 번째가 나옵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는 확인해 보니면 둘 다 신화 등급이거든요. 제가 PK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음에도 그럼에도 이렇게 2000개, 2000개씩 나오는 걸 보니까 지금 여기 마일리지 아크스톤을 보면은 11월 8일까지가 기간 산정 횟수예요. 일정 기간 내에 PVP 승리 횟수에 따라 정복 마일리지 아크스톤을 적립해 드립니다. 이게 딱히 뭐 PVP 승리 횟수 몇 회면은 뭐 몇 점 이상이면 몇 회 이상이면은 2000점 뭐 그런 거는 좀 알아봐야 되겠어요. 몬스터 처치 횟수 이거 전부 다 업적으로 계산하는 걸 거거든요. 업적으로 계산하는 거라 가지고 저는 2000점이라 가지고 최고점인데 나중에 뭐 1750점에 PK 승리 횟수 몇 회예요 이런 거 물어본 다음에 그런 기준을 알 수 있겠죠. 자, 여기까지가 뭐 세부적인 내용이었는데 다음 주 방송 기대가 됩니다. 제가 가장 중요한 저 매직캐논에 대한 정보는 그렇게 많이 풀리지가 않아가지고 오늘 저녁에도 방송하거든요. 방송 저녁 8시에 방송하니까 원래는 이 내용이 6시쯤에 나올 줄 알고 6시쯤에 좀 방송을 이르게 하려고 했는데 이미 내용이 공개됐기 때문에 이 영상으로 마무리하고 오늘 저녁 8시에 방송 다시 하니까 그때 한번 다시 놀러와 주세요. 고맙습니다. 이만할게요.